아기는 이제 자궁 내 성장 지연이라고 해서, 그래서 삼십 주면 대략 이제 평균 한 천사백 그램 정도가 되는데, 이 아이가 오백구십 그램이니까 다른 병원에서 저희 병원에 왔을 때 이제 태어나기 직전 주에 그 심장에 좀 기형이 있는 것 같다.
그래도 우리가 그 삼 킬로그램 미만 애들 할 때는 굉장히 위험, 위험하고 굉장히, 근데 그 이하 이제 이 킬로그램 이하는 또 그렇고 또 이래 그게 이제 일 킬로그램 되는 건 그건 뭐 사실은 굉장히 큰 챌린지죠. 작을수록 우리가 수술 잘한다고 견디는 게 애가 심장 수술을 하더라도 이제 문제가 이런 애들 여러 가지 이제 같이 동반된 그런 것들이 많거든요. 예를 들면 이제 그런 수술하고 이런 게 뇌 손상을 줄 수가 있고 폐나 아니면 그런 장기들이 이제 손상을 안 받으면은 이게 이제 평생 가거나 죽는, 뭐 애들은 뭐 죽으니까. 그런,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어렵죠.
이 아기 같은 경우는 대동맥이 좁아져 있으면서 장으로 가는 혈류도 저해가 되거든요. 이제 장 운동이 떨어져 있고 태변이 좀 장을 막고 있는 그런 증상이 이제 처음에는 꽤 있어서 그 조영제 관장술이라는 걸 이용해서 해결을 하고, 이후에 이제 먹는 게 좀 진행이 되면서 아기가 잘 이겨줬기 때문에 한 일 킬로그램 넘어까지 그러니까 건강하게 클 수 있었고 수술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.
애기들은 미숙아 이런 건 고비가 있으면 못 견뎌내요. 대동맥을 수술해야 되기 수술하는 데가 뇌 손상을 안 받도록 하는 그런 게 굉장히, 굉장히 중요한 건데, 그 전에 이제 이런 수술을 많이 했었고 노하우도 많이 축적되고 지금 하여튼 간에 수술도 잘 됐고 지금 현재까지 그 뇌나 이런 다른 합병증이 전혀 없으니까 사실은 뭐 저희들도 굉장히 다행으로 여기죠.
어, 물론 이제 여러 가지 그 위기가 있고 사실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또 모든 경우가, 어, 뭐 이런 아기처럼 다, 다 회복이 되고 다 좋은 결과만 오는 거는 아니지만, 그래도 부모님이 아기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용기를 내시고 또 저희 의료진도 최선을 다해서 하고 했을 때 아기가 그거를 이겨내주고 또 같이 좋은 결과를 이뤄내고 저희가 가장 바라는 목표이니까.
사실 뭐 수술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병원 전체가 이제 어떤 그런 시스템이 있어야 되고 또 그런 협진이 돼야 되고, 저는 의미 있는 게 이제 일 킬로그램짜리를 우리가 심장 수술해서 다른 합병증 전혀 없이 이렇게 했다는 거는 보호자들한테 미숙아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이렇게 그만큼 이제 이렇게 희망인 거죠. 희망을 주는 거죠.
엄마하고 있자 이제.